안녕하세요. 구월산입니다. 자, 2020년 하반기 토끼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할아버지가 말씀하기를 사건 사고와 관재수를 조심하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. 그래서 금전 사고가 많이 날 수 있고 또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돈 빌려주면 못 받는데 금전면으로는 봐서는 조금 힘들 수 있대요. 그래서 일단은 돈 사고가 나니까 무조건 빌려줬던 돈도 못 받지, 그지? 그러니까 그거 알고 명심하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내가 이렇게 도둑수가 있고 뺏기는 수가 있고 사기수가 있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토끼띠 부부들 조심하라고 돼 있어요. 이혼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혼수가 없어도 딴 사람을 쳐다보게 돼 있다라고 하면 불륜이잖아요. 불륜이 생길 수 있고, 그래서 이제 다 당해야 되나요? 라고 하니까 서로 좀 신경 써주래요. 그러니까 토끼띠 자체가 하반기에는 외로움이 좀 많나 봐요. 그래서 바람도 피고 싶고 자기 마음도 의지할 곳, 이야기할 곳을 찾아가니까 서로 부부간에 조금 이야기도 많이 하고 힘든 부분이나 이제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도 이제 뭐래 토토? 스포츠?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돈 많이 나는데 좀 해날리신 분들도 이제 그 마눌님들한테 얘기 다 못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언니들도 보면 신랑 몰래 뭐 이렇게 주식 있는데 투자해가 돈 날리신 분들도 다 입 다물고 계시더라고, 속앓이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눈치 보면 아시잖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조금 달래주시고, 사람이 항상 나쁘라는 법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좀 예쁘다 예쁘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건강으로 봤을 때는 자궁 쪽에, 여자분들 같은 경우 자궁 쪽에 수술수가 있다. 그냥 아픈 게 아니고 수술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검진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시면 바로 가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롭다는 이유로 바람 핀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성병 조심하셔야 돼요. 혼자 아픈 건 괜찮은데 우리 사모님한테 여자친구한테 옮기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성기 쪽으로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병원 꼭 가셨으면 좋겠어요. 토끼띠 운세가 조금 안 좋으시니까 조심조심들 하시고요. 그렇다고 뭐 상반기 운세가 다 토끼라고 무조건 나쁘지는 않겠죠. 좋은 분도 있을 거니까 혹시라도 안 좋은 거는 내가 알고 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, 운이 좋으신 분들도 있습니다. 토끼분들 중에서 그분들은 더 운이 좀 더 좋아지셨으면 하고요. 요거 조금만 조심하시면 다 되는 일이잖아요. 그래야지 또 2021년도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일도 잘 되고, 그죠? 가정도 잘 살필 수 있고, 여친도 잘 살피고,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그러면 좋겠습니다. 구월산의 소마입니다. 감사합니다.